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으로 주인이 수종을 들다는 말씀으로 복음을 알아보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그랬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오 절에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구원의 교훈으로 삼는 것을 두고 허리에 띠를 띈다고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가로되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랬습니다. 율법과 모든 선지자들이 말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믿음을 두고 허리에 그랬습니다. 마음 중심입니다. 허리는 허리에 띠를 띠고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등불을 켜서 켜고 서 있으라 그랬습니다. 잠언 육 장 이십삼 절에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그랬습니다. 잠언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언약을 상고하고 있는 것을 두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하신 것인 것입니다. 왕하 팔 장 십구 절에 여호와께서 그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저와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허하셨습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주신 등불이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등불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우리가 등불을 켜고 서, 서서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고 언약하신 그 언약을 붙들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두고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들고 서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그랬습니다. 어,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시는 그리스도께서는 구원의 주인, 구주이시며 죄인들을 신부로 맞아주실 신랑이 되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clears throat> 요한까지니 그랬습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예표한 것이며 세례 요한이 선포한 세상죄를 지실 하나님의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주인이 집에 돌아오신 것인 것입니다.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그랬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 육 절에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그랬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과 같이 죄인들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을 두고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기다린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에 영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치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신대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입증하시기 위하여 말씀을 풀어 이르시고 증언을 보이시는 것을 두고 문을 두드린다고 하신 것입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증언을 보고 믿는 자는 예수 안에 들어가고 또 예수께서 믿는 자 안에 들어오셔서 상부상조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이 복이 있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깨어 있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두고 주인이 와서 깨어 있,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이 복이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죄인들의 대속물이 되실 것을 두고 주인이 띠를 띈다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은 먼저 띠를 띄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띠를 띄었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clears throat> 언약하신 이 언약을 성취하시는 띠를 띠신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내가 내 자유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 이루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죄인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율법을 준행하고 제사를 드렸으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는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이 구원받, 구원 얻는 일을 대신하시는 것을 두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힌다고 하신 것입니다. 자리에 앉았다, 섰다 이렇게 하는 부분이 앉았다는 것은 이 일을 다 마쳤다는 이, 것이 되고 서 있다는 것은 아직은 이 일을 다 마치지 못한 것을 섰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준행해야 했고요. 또 준행치 못한 율법은 <clears throat> 짐승 제물로 제사를 드려야 했고 이것을 하루 이틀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금년에도 하고 내년에도 하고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해야 됐고 또 준행치 못한 것은 짐승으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안식일의 주인이시므로 안식일이 다 왔으므로 일을 안 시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속제물로 한 번에 모든 제사를 다 드리시고 우리에게는 안식을 주신 것인 것입니다. 나와와 수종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우리가 수종드는 거예요. 주인이 오시면 문 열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등불을 켜고 우리가 허리에 띠를 띠고 서, 있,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문을 두드리면은 속히 열어주려고요. 그랬는데 예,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clears throat> 이루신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마다 이제는 주인이 수종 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이와 같이 주인이 종들의 수종 들어주는 이 교훈이 없는 것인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만 주인이 종들의 수종을 들어주시는 종교인, 믿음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정녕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 제물로 대신 죽으시는 것을 두고 나와와 수종든다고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육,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죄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다 준행할 수가 없으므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요구대로 대신 죽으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사람이 준행치 못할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율법을 준행, 준행하다가 준행하지 못하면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속의 은혜를 믿도록 하기 위해서 어, 준행치 못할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태어나서부터서 죽을 때까지 우리가 준행치 못할 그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갚아주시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걸 두고 주인이 수종 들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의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랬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선포할 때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을 두고 주인이 이경이나 어, 이경에 왔을 때 문을 열어주는 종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했습니다. 그때 바로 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셨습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속히 오셨으면은 누구든지 다 믿었겠지요. 그랬는데 사천 년이나 걸렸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해이해졌다 그 말인 것입니다. 마음에. 마음에 해이해져 있을 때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때에도 예수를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한 사람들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치 못한 사람은 오신 예수를 믿지 못하는 우를 범하게 된 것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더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믿는 자들을 두고 삼경의 문을 열어준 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언약과 거리가 멉니다. 유대인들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 외우다시피 알고 있지만은 이방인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고 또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되어지는 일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들은 삼경에나 사경에 믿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전도를 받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은 동일하게 주인에게 문을 열어주는 종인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이나 지금에 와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신 예수를 믿는 것이나 똑같이 문 열어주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문을 열고 예수를 영접하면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와 계신 것이고 우리는 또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것은 절도며 강도요 그랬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말을 하는 것, 하는 사람들은 절도이고 또 강도인 것입니다. 성경에 없는 말을 하는 것은 구원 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가 언제 올 줄을 모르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가 오는 것은 구원 얻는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오는 것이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의 은혜를 굳게 지킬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죄인들이 구원받는 방법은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것을 믿는 것인 것입니다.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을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을 알았다면 도적이 뚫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이 거짓 선지자나 거짓 그리스도가 언제 오더라도 속지 아니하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의 은혜만 믿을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이 하나님의 말씀에 더하거나 뺀 것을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한 것도 도적이요 뺀 것도 도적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신 후에는 거짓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가 가장 큰 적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추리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띠고 띠를 띠고 서 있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치신 후에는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삼 년 반 동안 이루신 말씀으로 띠를 띠고 서 있어야 할 것을 두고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러주신 삼 년 반 동안 이루신 대속의 은혜 외에 구원받을 어떤 교훈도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으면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언약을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에 비추어 위반되지 않는 여부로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를 분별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반드시 거짓 선지자나 거짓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위반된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없는 것을 말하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러주신 대속의 은혜를 빼고 다른 것으로 대체를 하든지 그러는 것을 두고 어, 조심하라고 영을 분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주의 날이 밤에 도적과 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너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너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때와 그때와 시기는 하나님 외에 아무도 모른다고 하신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를 알지 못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신 말씀 안에 살아야 하는 것을 두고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온다고 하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낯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 하더라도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은 도적이 오는 도적, 도적이 오는 밤이 없는 낯의 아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도적은 아무도 모르는 밤에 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낯, 낯의 아들이고 우리는 낯이 되었기 때문에 도적이 우리에게 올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만 있다면은 어떤 말을 하든지 그 말을 다 분별해낼 수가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계시록에는 어, 이 두 증인이 나오는데요. 거기에는 천이백육십 일의 권세를 가지고 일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천이백육십 일의 권세는 바로 예수님께서 삼 년 반 동안 일러주신 말씀을 가지고 천이백육십 일의 권세라고 합니다. 이, 여기에서 더 빼든지 더 하든지 하는 것은 거짓 선지자와 거짓, 거짓 그리스도가 하는 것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